안녕하세요. 청각 감각 처리 장애로 매일매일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는 ADHD 여러분, 어서오세요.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, 그 다음에 귀마개가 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도움을 줬는지 직접 사용하고 후기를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ADHD를 가진 우리 뇌는 감각 정보에 매우 민감합니다. 소리, 시각, 촉감 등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되어 감각 과부하를 경험하게 되는데요. 쉽게 말하자면 다른 사람들보다 이제 그 자극을 되게 강하게 받는 건데, 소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뇌가 이제 배경소음 같은 거를 필터링하는 방식이 다른 거죠. 근데 저도 이런 문제들이 많아서 저희 커뮤니티에 보면 그 귀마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생활용 귀마개를 찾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찾은 게 룹이라는 브랜드인데, 제가 틱톡을 되게 좋아해서 틱톡을 많이 하는데 많은 ADHD 크리에이터 분들이 룹을 막 추천을 하는 거예요. 근데 한국에는 없는 줄 알았어요. 저는 한국에서 못 구하는 줄 알았는데, 근데 광고 이메일이 들어온 거예요, 룹한테서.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정말 사용하고 싶었던 제품인데 많은 ADHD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은 제품이어서 광고를 받기로 결정했습니다. 일반 귀마개는 소음 차단 효과는 크지만 눈에 띄는 디자인과 일회용이라는 단점, 그리고 불편하죠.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은 소음 차단 효과는 가장 크지만 일상 소리까지 차단이 될 수가 있고 크고 무거워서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고요. Loop earplug는 작고 가벼우며 세척이 간편하고 착용 시 티가 별로 안 나죠. 그리고 편해요. 제가 소개할 첫 제품은 제가 잘 때 사용하는 제품인데 룹의 콰이어트 제품입니다. 저는 이제 이거 없이는 못 자요. 근데 보니까 많은 ADHD 분들이 잘 때 earplug를 쓰더라고요. 이거 그냥 earplug. 근데 이게 저는 너무 불편해요. 왜냐면 귀에 안 맞아요. 제가 귓구멍이 되게 조그맣거든요. 요렇게 사이즈별로 X, XS, S, L 이렇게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기본이 M인가 봐요. 이게 실리콘 재질이거든요. 실리콘 재질이라서 그런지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착용한 모습인데 진짜 잘 잤어요.
와우.
진짜 잘 자고, 원래 중간중간에 자주 깨는데 중간에 안 깨고 그냥 푹 잤어요. 근데 아직 사용해본 지 일주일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는 제가 한 달을 더 사용해보고 또 후기를 남기겠습니다. 다음으로 소개할 Loop earplug 제품은 Engage라는 아이인데요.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. 이것도 저는 바꿔서 썼어요. 사이즈가 이렇게 여기도 다양하게 있거든요. 이것도 저는 바꿔 썼는데 너무 <laughs> 예쁜 거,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그냥 전철 탈 때 특히 저는 너무 괴롭거든요. 전철에 다양한 소리들이 있잖아요. 특히 출퇴근할 때 전철에서 에너지가 너무 많이 뺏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출근할 때는 이걸 써요. 팁을 바꿨어요. 팁을 이렇게 뒤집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뒤집고 얘를 이렇게 딱 맞춰서 슝 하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돌려주면 끝! 여기 얼굴을 향하게, 그 다음에 돌려요. 돌려야지만 딱 착용이 잘 되거든요. 제가 이거를 끼고 나서 일상생활을 해보니까 출근할 때 제가 그렇게 긴장도가 높을 줄 몰랐어요. 뭔가 편안한데? 편안한데? 이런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긴장을 계속 하고 있었던 거예요. 아, 그 점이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 왜냐면 저희는 출근할 때 에너지를 거의 하루에 쓸 에너지를 50%를 출근할 때 쓰는 것 같거든요. Loop earplug가 얼마나 도움이 될지 테스트하러 롯데월드를 다녀왔었거든요. 근데 이게 Loop Experience라는 아이예요. 공연이나 아니면 시끄러운데 롯데월드 가는데 그래도 대화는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, 친구들이랑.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는데 저는 이 아이가 청력이 조금 안 좋아서 이 아이가 저한테 일상생활에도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출근할 때는 Engage를 사용해요. 그 다음에 회사에 도착했을 때는 얘로 갈아 끼거든요. 제가 핑크 매니아거든요. 그래서 핑크를 너무 좋아하는데 얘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 진짜. 이거 뭐 패션템 같아. 롯데월드 같은 데 가면요, 저는요 정신이 없어요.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시끄럽고 너무 자극이 심하기 때문에. 이번에는 친구랑 롯데월드를 갔어요. 이거를 테스트하러. 친구의 말소리도 들리지만 주변 소음이 줄어드니까 저 진짜 재밌게 놀다 왔거든요. 제가 해외에서 학교를 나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교복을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 교복도 입고 사진도 찍고 그냥 거의 하루 종일 있었는데 저 이렇게 재밌게 놀아본 적이 손에 꼽힐 정도로 최근에.
어, 오늘 되게 편해 보였는데? 왜?
아, 진짜?
응,
평소랑 좀 달랐어?
응, 뭔가 안 불안해 보였어.
이게 저의 애착템이 됐습니다. 너무 그냥 일단은 <laughs> 예뻐서 좋고요. 그다음에 티가 안 나요. 하고 있어도 티가 안 나고, 그리고 무슨 피어싱이라고 생각하지 귀마개라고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세 제품 중에서 하나만 추천드린다면, 뭐니 뭐니 해도 저희가 이제 수면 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. 거의 대부분의 ADHD 분들이 수면 장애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거는 좀 필수템이지 않을까. Quiet, Loop Earplug Quiet 제품입니다. 잠을 잘 자야 다음날 일어나서 집중력도 올라가고, 잠을 못 자면 그날 하루 종일 약을 먹어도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꼭 추천하고, 그리고 여기 끝까지 보셨으면 상위권이실 거예요 아마. 구독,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왜 이 제품이 필요한지 간략하게 써주신다면 제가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5분한테 이 콰이어트 제품을 쏘겠습니다. 여기까지였고, 우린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니야.